한혜라 부회장이 낡은 세탁소 문을 열고 들어가는 모습을 주하늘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주하늘은 차기범의 세탁소 앞 골목길을 지나가다 예상치 못한 광경을 목격하고 걸음을 멈췄거든요. 건양그룹 부회장이 이런 곳에 올 리가 없었어요. 주하늘은 당황한 표정으로 재빨리 휴대폰을 꺼내 차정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원 씨, 한혜라 부회장님이 아버님 세탁소로 들어가시는데요. 전화기 너머로 차정원이 숨을 들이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혜라 부회장님이 우리 집에요? 차정원의 목소리에는 믿을 수 없다는 듯한 떨림이 묻어났습니다. 주하늘은 조심스럽게 세탁소 쪽을 바라보며 상황을 지켜보았어요. 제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원 씨는 절대 이쪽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 대표님 부탁드려요. 차정원의 애절한 부탁에 주하늘은 짧게 대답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하지만 섣불리 세탁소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었어요. 한혜라 부회장과 마주치면 상황이 더 복잡해질 게 뻔했거든요. 주하늘은 세탁소 옆 골목에 몸을 숨긴 채 아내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한혜라가 세탁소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차갑게 굳어 있었어요. 한혜라는 대기하고 있던 차에 올라탔고 곧 차량이 골목을 빠져나갔습니다. 주하늘은 한혜라의 차가 완전히 사라진 것을 확인한 후 조심스럽게 세탁소 안으로 들어갔어요. 세탁소 안쪽 거실. 차기범과 조미양은 멍한 표정으로 식탁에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주하늘의 목소리에 두 사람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조미양의 눈에는 눈물이 그득했어요. 주하늘이 조심스럽게 다가가 차기범 옆자리에 앉았습니다. 한혜라 부회장님이 왜 찾아오셨을까요? 주하늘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차기범과 조미양은 서로의 눈치만 살필 뿐 쉽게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의 얼굴에는 깊은 근심이 드리워져 있었어요. 차기범이 무거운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정원이가 주영채 씨하고 고등학교 동창이라는 걸 알고 계셨어. 조미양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두 사람이 무슨 관계냐고 묻더라고요. 정원이에 대해 조사를 시작하신 것 같아요. 주하늘은 두 사람의 떨리는 모습을 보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차기범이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우리 정원이가. 주하늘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정원 씨 곁을 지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주하늘의 약속에 조미양이 고맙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세 사람 모두 알고 있었어요. 한혜라 부회장이 진실을 알아내는 건 이제 시간 문제라는 것을, 그리고 그때가 오면 모든 것이 돌이킬 수 없이 무너질 거라는 것을. 세탁소 밖 골목길, 한혜라는 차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차기범과 조미양의 반응, 그들이 숨기려는 무언가가 분명히 있었어요. 윤비서. 네, 부회장님. 차정원. 그 아이에 대해 모든 걸 알아봐요. 출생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주영채와의 관계도 하나도 빠짐없이. 알겠습니다. 윤비서의 대답과 함께 차가 출발했습니다. 한혜라는 창밖으로 사라져가는 세탁소를 바라보며 입술을 깨물었어요. 차정원과 주영채 두 사람 사이에 무언가가 있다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같은 시각 차정원은 주하늘의 전화를 기다리며 불안하게 방안을 오가고 있었습니다. 휴대폰이 울리자 차정원은 재빨리 전화를 받았어요. 대표님, 우리 아빠 엄마는요? 괜찮으십니다. 한혜라 부회장님은 떠나셨어요. 주하늘의 말에 차정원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도감도 잠시, 주하늘의 다음 말에 차정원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하지만 정원 씨, 한혜라 부회장님이 정원 씨에 대해 조사를 시작하신 것 같습니다. 주영채 씨와 고등학교 동창이라는 것도 아시는 것 같았어요. 차정원의 손에서 휴대폰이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그녀가 가장 두려워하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한혜라가 진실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조사를 시작한 이상 모든 것이 드러나는 건 시간 문제였습니다. 해가 완전히 진 어두운 골목길, 차기범의 집 앞에서 조미양과 주하늘이 마주보고 서 있었습니다. 저녁을 먹고 집으로 돌아가던 주하늘을 조미양이 불러 세웠거든요. 조미양은 주위를 살피듯 목소리를 낮춰 말했습니다. 주 대표? 네, 어머님. 그 부회장님이 우리 정원이 만나고 싶다고 하시더라. 조미양의 말에는 불안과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주하늘은 심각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혜라 부회장님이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응. 오늘 오셨을 때 정원이를 만나봐야겠다고, 주영채 씨 일 때문에라도 만나야 한다고 하시더라. 조미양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주하늘이 조미양의 손을 꽉 잡았어요. 어머님, 걱정 마세요. 제가 정원 씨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혜라 부회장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주 대표, 우리 정원이가 혹시... 조미양이 말을 잇지 못하자 주하늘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정원 씨는 제가 지킬게요. 어머님, 아버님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주하늘의 약속에 조미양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녀의 눈에는 여전히 불안이 가득했어요. 주하늘은 조미양을 안심시킨 후 집으로 향했습니다. 같은 시각 건양그룹 본관 최상층 진태석 회장실. 넓은 사무실 안은 고요했습니다. 진태석 회장은 거대한 창문 앞에 서서 서울 야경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그의 뒤로 황 실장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서류 파일을 펼쳐 보였습니다. 회장님, 한혜라 부회장님의 최근 동선 보고입니다. 진태석은 창밖을 보던 시선을 거두지 않은 채 물었습니다. 부회장이 뭐라고 있나? 박경신을 직접 찾아내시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박경신이 입원했던 병원을 다녀오셨고 그 이후 여러 곳을 조사하고 계십니다. 황 실장의 차분한 보고에 진태석의 미간이 좁혀졌습니다. 박경신을 왜? 아직 정확한 이유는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황 실장이 잠시 말을 멈췄다가 조심스럽게 이어갔습니다. 부회장님께서 오늘 한 세탁소를 방문하셨습니다. 세탁소? 진태석이 처음으로 황 실장을 돌아보았습니다. 황 실장은 서류를 한 장 넘기며 설명했어요. 네. 차기범이라는 사람이 운영하는 세탁소입니다. 조사해보니 차기범은 과거 부회장님의 남편이었습니다. 진태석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황 실장에게서 서류를 받아들었어요. 서류에는 차기범의 신상 정보와 세탁소 위치, 그리고 가족관계가 적혀 있었습니다. 차기범의 현재 아내 조미양, 그리고 조미양의 딸 차정원. 진태석이 서류를 읽어내려가다 손을 멈췄습니다. 차정원이라는 이름이 낯익었거든요. 차정원? 이 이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주영채 씨의 고등학교 동창으로 알고 있습니다. 윤비서가 최근 조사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진태석은 서류를 내려놓고 창밖을 다시 바라봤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하고 있었어요. 부회장이 직접 움직인다는 건 뭔가 심상치 않다는 거야.
회장님께서 개입하시겠습니까? 황 실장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진태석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당분간 지켜만 보자. 뭘 찾고 있는 건지 먼저 파악해야 해. 알겠습니다. 황 실장이 물러나려 하자 진태석이 다시 불렀습니다. 황 실장. 네, 회장님. 박경신에 대해서도 계속 추적해. 그 사람이 왜 갑자기 사라졌는지, 부회장이 왜 그 사람을 찾고 있는지 모든 걸 알아봐. 명심하겠습니다. 황 실장이 공손하게 인사하고 회장실을 나갔습니다. 진태석은 홀로 남아 서울 야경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한혜라가 옛 남편의 세탁소를 찾아갔다는 것, 그리고 박경신을 찾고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우연일 리 없었습니다. 진태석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어요. 당신 대체 뭘 알아내려는 거야? 진태석의 중얼거림이 넓은 회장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같은 시각 한혜라의 집 서재. 한혜라는 책상 앞에 앉아 윤비서가 정리해온 서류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차정원의 학력, 경력, 그리고 주영채와의 관계. 모든 것이 한 장 한 장 서류로 정리되어 있었어요. 차정원, 주영채. 한혜라는 두 사람의 사진을 나란히 놓고 바라봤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앨범에서 찾아낸 사진이었어요. 젊은 두 여자의 얼굴이 밝게 웃고 있었습니다. 대체 무슨 관계일까? 한혜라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들어 윤비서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윤비서, 내일 차정원을 만날 약속 잡아줘. 직접 만나서 물어봐야겠어. 알겠습니다, 부회장님. 전화를 끄는 한혜라는 다시 사진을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직감이 속삭이고 있었어요. 이 모든 것의 중심에 차정원이 있다고. 그리고 그 진실을 알게 되면 모든 것이 달라질 거라고. 인적이 드문 공사장 안, 먼지가 자욱한 어둠 속에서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반쯤 완성된 건물의 지하. 시멘트 가루와 철근 냄새가 진동하는 공간이었어요. 유일한 불빛은 구석에 놓인 작업등 하나뿐이었습니다. 그 희미한 불빛 아래 박경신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어요. 박경신의 옷은 찢기고 얼굴에는 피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입가에서는 피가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그의 숨소리는 가쁘고 불규칙했습니다. 하, 하. 박경신이 힘겹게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공포와 절망이 가득했어요. 주영채는 바닥에 버려져 있던 큰 플라스틱 통을 거칠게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박경신을 향해 거침없이 휘둘렀어요. 쾅! 둔탁한 소리와 함께 박경신의 신음이 공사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으윽! 박경신이 몸을 웅크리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주영채는 차갑게 웃으며 플라스틱 통을 다시 들어 올렸어요. 영채야, 제발, 제발, 제발이라고? 주영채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그녀는 박경신의 머리채를 잡아 얼굴을 들어 올렸어요. 박경신, 나만 사랑한다며? 박경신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미안하다고? 나랑 파리로 가자고 한 게 너였잖아. 우리 엄마 반대 피해서 둘이 떠나자고 했잖아. 주영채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나 널 믿고 차정원한테 내 행세를 시켰어. 그동안 우리가 파리에 있는 동안 말이야. 근데 너 날 버렸잖아. 주영채가 박경신의 얼굴을 거칠게 밀쳐냈습니다. 박경신은 바닥에 그대로 고꾸라졌어요. 공사장 구석, 어둠 속에서 노민구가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겁에 질린 표정으로 벽에 바짝 붙어서 있었어요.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노민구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주영채가 이렇게까지 잔인한 사람인 줄 몰랐거든요. 주영채는 다시 플라스틱 통을 들어 올렸습니다. 박경신이 팔로 얼굴을 가리며 소리쳤어요. 내가 잘못했어. 제발 보내주라. 박경신의 절박한 목소리가 떨려 나왔습니다. 하지만 주영채의 얼굴에는 차갑고 냉혹한 미소가 번졌어요. 그래, 소원이면 보내줘야지. 아주. 주영채의 눈빛이 이상하게 빛났습니다. 노민구는 그 눈빛을 보고 등골이 서늘해지는 걸 느꼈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어둠 속에서 나와 주영채를 향해 다가갔어요. 주영채, 그만해. 노민구의 외침에 주영채가 돌아봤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냉정했어요. 노민구, 넌 가만히 있어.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납치까지는 그렇다 쳐도 이렇게까지 하면. 그렇다 쳐도? 주영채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노민구, 너도 똑같잖아. 박경신 씨 납치하는 거 도와줬잖아. 너도 공범이야. 노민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주영채의 말이 맞았거든요. 그는 주영채의 부탁을 받고 박경신을 이곳으로 데려오는 걸 도왔어요. 차정원에 대한 복수심 때문이었습니다. 주영채, 이러다 큰일 나. 사람 죽이면 어떡하려고? 주영채가 노민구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어요. 죽이지는 않아. 그냥 고통을 좀 주는 거지. 주영채는 플라스틱 통을 내려놓고 박경신에게 다가가 쪼그려 앉았습니다. 그리고 박경신의 턱을 잡아 자신을 바라보게 했어요. 박경신, 너 기억하지? 우리가 파리에 있을 때 너 나한테 뭐라고 했었어? 평생 함께하고 싶다고 했지. 근데 그게 거짓말이었어. 주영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분노보다는 배신감이 더 크게 묻어났어요. 넌 다른 여자랑 도망갔어. 나 혼자 한국에 돌아오게 만들고. 넌 알아? 내가 얼마나 창피했는지. 박경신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변명할 말이 없었어요. 주영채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공사장 안을 천천히 걸어다니며 말을 이었어요. 차정원이가 내 행세를 하는 동안 난 파리에서 너랑 행복할 줄 알았어. 근데 넌 날 버렸잖아. 그래서 너 혼자만 행복하게 살 수는 없어. 넌 대가를 치러야 해. 노민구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주영채, 이제 그만하자. 충분히 혼내줬잖아. 주영채가 노민구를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표정이 조금 누그러졌어요. 노민구 말이 맞네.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주영채는 바닥에 쓰러져 있는 박경신을 마지막으로 한번 쳐다봤습니다. 박경신, 마지막 경고야. 다시는 내 눈에 띄지 마. 그리고 차정원한테도 절대 접근하지 마. 알겠어? 박경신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주영채는 더 이상 박경신을 쳐다보지 않고 공사장 밖으로 걸어 나갔어요. 노민구는 쓰러져 있는 박경신을 잠깐 내려다보다가 주영채를 따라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의 등에서는 식은땀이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공사장 안에는 박경신의 신음소리만 희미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는 바닥에 쓰러진 채 몸을 웅크리고 있었어요. 고통과 수치심이 뒤섞인 표정이었습니다. 주영채는 자신의 집으로 향하는 길에 낯익은 차량을 발견했습니다. 검은색 세단이 골목 어귀에 주차되어 있었어요. 차 안에는 공난숙의 김비서가 앉아 있었습니다. 주영채를 감시하고 있었던 거예요. 주영채는 분노한 표정으로 차를 향해 성큼성큼 걸어갔습니다. 김비서는 주영채에게 발견되자 당황한 듯 표정을 굳히며 어색한 미소를 지었어요. 아가씨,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주영채의 차가운 목소리에 김비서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주영채는 차창을 똑똑 두드리며 날카롭게 말했어요. 우리 엄마한테 전해요. 나 감시할 시간에 차정원이나 잘 챙기라고. 주영채는 더 이상 김비서를 쳐다보지 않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김비서는 난감한 표정으로 주영채의 뒷모습을 바라봤어요. 집 앞에 도착한 주영채는 비밀번호를 눌렀지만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었어요. 주영채는 차갑게 미소 지으며 벨을 눌렀습니다. 딩동 마이너스. 잠시 후 인터폰 너머로 차정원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누구세요? 나야. 문 열어. 주영채의 목소리를 듣자마자 차정원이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주영채는 당당하게 집 안으로 들어와 소파에 몸을 던지듯 앉았어요. 거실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주영채의 물건들은 하나도 보이지 않았어요. 모두 치워진 상태였습니다. 차정원이 거실 한가운데 서서 주영채를 바라봤어요. 내 집에 벨을 누르고 들어올 수 있다니 묘하네. 주영채의 비꼬는 듯한 목소리에 차정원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박경신, 네가 노민구 움직여서 빼돌렸어? 주영채는 여유롭게 다리를 꼬며 비릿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왜? 궁금해? 대답해. 네가 한 거 맞지? 차정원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주영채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내가 했어. 네 정체를 알고 있는 두 남자, 내 손으로 쥐도 새도 모르게 싹. 주영채가 손가락으로 목을 긋는 시늉을 했습니다. 차정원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주영채, 너, 뭐, 무서워? 주영채의 섬뜩한 말에 차정원은 몸서리를 치며 외쳤습니다.
그만해. 소름 끼쳐. 순간 주영채의 표정이 일그러지며 소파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소름? 소름? 야, 차정원. 네가 더 소름 끼쳐. 주영채는 비명을 지르듯 큰 소리로 외치며 차정원을 향해 다가섰습니다. 두 여자 사이에 긴장감이 팽팽하게 흘렀어요. 내가 소름 끼쳐? 내 인생을 통째로 빼앗아간 년이 지금 나보고 소름 끼친다고? 주영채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차정원은 한 걸음 뒤로 물러섰어요. 주영채, 진정해. 우리 얘기 좀. 얘기? 무슨 얘기를 더 해? 네가 내 행세하면서 진세훈이랑 약혼까지 한 거? 주영채가 차정원의 멱살을 잡으려 했습니다. 차정원이 재빨리 주영채의 손을 뿌리쳤어요. 손 치워. 왜? 무서워? 네가 나한테 한 짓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주영채의 눈에는 광기 어린 빛이 돌고 있었습니다. 차정원은 침착하게 말했어요. 주영채, 냉정해져. 네가 파리 가고 싶다고 해서 내가 대신 네 행세를 해준 거잖아. 그것도 네 부탁으로. 그래, 맞아. 내가 부탁했지. 그동안만 내 행세를 해달라고. 근데 네가 한 짓 좀 봐. 주영채가 차정원에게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진짜 내 자리를 차지하고 싶었던 거야? 건양그룹 며느리 자리가 탐났어? 차정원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대답할 수 없었어요. 주영채의 말이 일부는 맞았으니까요. 대답 못하겠지? 차정원, 넌 처음부터 이걸 노린 거야. 내가 돌아오지 못하게 만들려고 한 거지. 아니야. 난 그런 적 없어. 거짓말. 주영채가 소리쳤습니다. 그녀는 거실을 이리저리 걸어다니며 말을 이었어요. 박경신이 날 버리고 다른 여자랑 도망갔어. 그놈이 한국에 돌아왔다길래 나도 복수하러 쫓아왔지. 주영채가 잠시 멈췄다가 차정원을 노려봤습니다. 근데 여기 와서 뭘 봤는지 알아? 네가 주영채 행세하면서 진세훈이한테 찝쩍거리더라고. 내가 없는 틈을 노린 거지. 차정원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변명할 말이 없었어요. 어쨌든 넌 내 자리를 빼앗아 갔어. 내 남자까지도. 이제 네가 대가를 치를 차례야. 주영채가 핸드폰을 꺼내 차정원에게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바닥에 쓰러져 있는 박경신의 모습이었어요. 맞지? 박경신은 이렇게 됐어. 네 차례는 언제일까? 차정원이 사진을 보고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주영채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웃었어요. 무서워? 그래야 정상이지. 차정원, 넌 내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이제 알게 될 거야. 주영채, 우리 이러지 말자. 우린 친구였잖아. 차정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주영채는 비웃었어요. 친구? 친구가 이런 짓을 해? 야, 차정원. 우리 친구였던 적 없어. 넌 항상 내 그림자였을 뿐이야. 주영채는 소파에서 가방을 집어들었습니다. 이 집 일주일 안에 비워. 안 그러면 박경신처럼 될 줄 알아. 주영채는 차정원을 마지막으로 한번 노려보고는 현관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문을 열기 직전 그녀는 뒤를 돌아보며 말했어요. 아, 그리고 착각하지 마. 진세훈은 절대 네 거 될 수 없어. 주영채가 문을 쾅 닫고 나갔습니다. 차정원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어요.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거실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 속에는 폭풍 전야의 긴장감이 가득했어요. 주영채와 차정원, 두 여자의 전쟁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